네, 간단한 도형으로 얼굴 모델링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Create Polygon Plane 한번 눌러, 눌러주죠. Create Polygon Plane 해서 채널 박스에 가시면 이렇게 plane이 만들어졌고요. 인풋이 보입니다. 지금 polygon 모델은요, 아주 작게 여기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아, subdivision은 열 개까지 필요 없고요. 두 개로 줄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front view에서 위치를 좀 잘 잡아보죠. R 눌러서 scale tool, 그 다음에 로테이션, 여기가 X축이 구십이 되겠네요. 이렇게 놓고 스케일은 조금 더 어, 키워서 놓겠습니다. 자, 이쪽은 어, 반으로 자르고요. 반으로 자른 그 plane은요. 자, Edit에 Duplicate Special에서 자, 우선 리셋부터 한번 하죠. Instance를 놓고요. 아, 스케일이 마이너스 일로 X축으로 apply 하시면 이렇게 반쪽이 그대로 완성이 되죠. 완성된 반쪽은요, 오른쪽 마우스, 키보드, 어, 마우스를 오른쪽 마우스로 이 mesh 위에 꼭 누르고 있으면 vertex mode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 vertex mode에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아, 이 친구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해서 윤곽이 이렇게 잡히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얼굴의 형태를 잡아보는 어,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보니까 사 번을 놨을 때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죠. 오 번을 놨을 때는 다시 어, 투명하지 않게 보입니다. 이거를 wireframe mode라고 하고요. 사 번을, 그 다음에 오 번을 shading mode라고 합니다. 이 번은 부드러운 모습과 이 엣지가, 엣지가 부드럽게 됐을 때의 모습과 그 다음에 아, 딱딱하게 됐을 때의 모습 두 가지를 다 표시를 해주죠. 마지막으로 삼 번은 부드러운 모습만 표시를 해줍니다. 우선 일 번을 놓고 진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키보드의 일 번이죠. 약간 투명하게 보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요. 여기 보시면 엑스레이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엑스레이 모드로 면과 뒤에 image plane을 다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보시면 wireframe on shading이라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눌러주시면 wireframe과 투명한 면과 예, 뒤쪽에 object를 다 볼, 보고 진행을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형태를 어, 잡아갑니다. 이마, 머리의 윤곽은 요 정도로 될 것 같고요. 네, 아, 약간 눈썹이 이렇게 됐으니까 각은 이렇게 살짝 주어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이쪽하고 이쪽의 면이 조금 틀릴 수 있는데요. 이 제가 이 그린 이 캐릭터가요, 어, 완벽하게 어, symmetry, 그러니까 반, 정확하게 반이 잘린 건 아닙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view뿐만 아니라 반대쪽 view, 그러니까 side view에서도 mesh 위치를 확인을 하셔야죠. 자, 이 object인데요. Object mode를 놓고 이게 object mode라고 하는데요. Object mode, 그 다음에 각각의 component mode죠. Vertex, edge, face. 자, 다시 object mode를 놓고 이 object mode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이쪽은 이동하지 않습니다. 이쪽은 여기 그대로 남아있죠. 자, 이 perspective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object mode에선 instance 된 카피가 같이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Control Z 혹은 그냥 Z에서 undo 하고요. 어, object mode가 아니라 vertex mode에서 이 친구를 움직이면 이번에는요, 어, 조금 잘 같이 움직일 수 있죠. 자, 다시 음, 한, 몇 개가 선택이 안 됐네요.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얼굴 형태에 맞게 이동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선택해서 윤곽도 좀 맞춰주고요. 네, 전체적으로 다 뒤쪽으로 좀 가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쪽은 조금 더 어, 나와도 될 것 같고요. 이거 앞, 앞면 윤곽도 조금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여전히 살짝 뒤로 가고요. 자, 지금 이 단계에서는요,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디테일한 모습을 잡아내는 게 아니라요, 전체적인 윤곽을 찾아내시는 게 중요한 과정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요. 자, 이렇게 해서 큰 틀에서, 예, 앞면 윤곽을 네 개의 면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Wireframe unshading을 키시고요. 엑스레이 모드도 좀 키고 해서 진행을 좀 해보죠. 네, 자, 여기서요, 엣지의 흐름에 맞춰서 어, face 두 개의 어, face를 어, extrude 하겠습니다. Extrude라는 건 우선 어, 한번 보죠. 어떻게 extrude 할 수 있는지. 자, face를 선택해서 자, 모델링 toolkit으로 가볼까요? 자, 모델링 toolkit에서 모델링 toolkit에서 어, extrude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 형태가 생기죠. 자, 저는요, 이 가운데로 어, 눈의 형태를 만들길 바랍니다. 자, front view에서 동시에 좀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어, 박스를, 네모 박스를 살짝 클릭하면 가운데도 이렇게 박스가 생기죠. 자, 이 박스를 이렇게 줄여보면 안쪽으로 우리가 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Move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면의 형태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어, 면은 사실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거를 해주죠. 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여기 입에 구멍을 좀 내야 될 것 같아서 여전히 어, extrude 이용해서 네, 또 가운데 눌러서 이렇게 형태를 어, 만들어 봅니다. 이 친구는 살짝 이쪽으로 이동해서 입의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면이 여러 개죠. 자, 사실 이 면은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아, 자, 면이 살짝 뒤집혔네요. 자, 이 면은 필요가 없고요. 이 면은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vertex를 선택을 해서요. 어, vertex를 선택을 해서 제로 세팅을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중에 붕 떠 있죠. 자, 여기 아, 버튼을 누르시면 Absolute Transform이라고 어, 세팅이 있습니다. Absolute Transform에 X축으로 영을 누르시면 이렇게 들러붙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필요가 없죠. 다음 front view에서 다시 가셔서 자, 위치를 다시 한번 좀 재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 친구는 너무 또 멀리 아, 각이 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좀 진행을 해주시고요. 또 안쪽으로 살짝 좀 밀어놓고요. 이렇게 밀어놓고 밀어놓고요. 네, 이렇게 요 정도에서 윤곽을 좀 아, 정리를 좀 해보죠. 네, 자, 안쪽으로 많이 어, 그 찌그러져 들어갔죠. 자, 조절해 주셔야죠. 자, 여기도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요. 이렇게 이동시켜서 윤곽을 어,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림이 좀 틀린데요. 여기는 자, 예, 여기 부분 정면 기준에서 좀 맞추겠습니다. 약간 각이 좀 틀어져도 어, 관계 없을 수 있게. 자, 좋습니다. 네, 이제 어, 엣지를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윤곽을 계속 만들어 나가려면 다시 모델링 toolkit에 가서 이번에는 multi-cut을 좀 이용을 해보죠. multi-cut을 이용을 해서 자, 컨트롤 누르시면 이렇게 어, 루, 엣지의 loop를 따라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Shift를 누르시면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어, 정리가 됩니다. 혹은 컨트롤 누르고 가운데 마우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오십 퍼센트에 딱 엣지가 정리가 되죠. 이렇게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엣지를 추가를 했고요. 이쪽 부분도 엣지를 좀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누르고요. 아, 이렇게 눌러서 제가 아, 요 정도쯤에 엣지를 좀 추가를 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계속 눌러서 아, 각각의 아, 사각의 어, 엣지를 이렇게 추가를 해보죠. 이번에는 굳이 Shift나, Shift나 이런 것들을 눌러서 어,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컨트롤 누르고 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자, front view에서 이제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vertex를 누르고 엣지를 추가를 했기 때문에 엣지의 윤곽에 맞춰서 어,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동그랗게 동그랗게 아, 눈의 형태를 좀 만들어 나가 보죠. 이렇게, 예, 시간을 들여서요. 자연스럽게 어, 구가 나올 수 있도록, 둥근 형태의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엣지를 어, 조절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요, 이렇게 어, 위치를 좀 잘 좀 맞춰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입의 윤곽에 맞춰서 이렇게 어, 어, 엣지가 정리될 수 있게 좀 해주시고요. 네. 자, 잘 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반대, 어, side view죠. Side view에서도 네, 최대한 어, 형태를 좀 만, 만져주시죠. 자, 이렇게 엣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꽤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어, 자연스러운 형태의 윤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아, 요 엣지는 코 모양 근처까지 이렇게, 예, 아, 쌓, 아, 쌓아갈 수 있도록 좀 해주죠. 요거는, 네, 이렇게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 가운데 쪽으로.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눈의 위치가요, 약간 뒤쪽으로 와 있는데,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형태를 어느 정도는 맞춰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럴 때는 페이스를 전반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페이스 테두리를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이동을 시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자, vertex로 여전히 조금 더 어, 균형을 잡아 나가고요. 그 다음에 네모난 부분들도 네모나면 안 되겠죠. 네, 여기도 동그랗게 동그랗게 아, 최대한 자연스러운 형태를 아, 만들어 주겠습니다. 내려앉지 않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윤곽을 만들어 봤고요. 음, 자, 이 부분은요, 어, 요 앞에 부분은 어, 그래도 살짝 어, 앞으로 튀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엣지는 여전히 또 안으로 밀려야 되고요.
네. 자, 이렇게까지 완성을 해봤고요. 저 전체적인 윤곽을, 캐릭터의 얼굴 윤곽을 아, 잡아봤고요. 음, 네, 이런 부분들도 지금 좀 각이 어, 너무 어, 직선으로 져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약간 이렇게 실제 어, 몸의 얼굴의 형태와 비슷하게 약간 도톰하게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엣지가 일단 추가, 어, 추가되고 나면요, 오랜 시간 동안 이쁜 형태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아, 필요하십니다. 네. 자, 또 다음 비디오에서 계속해서 형태를 어, 잡아나가 보겠습니다.